안녕하십니까. 실전 사주풀이 시간입니다. 이번 시간에도 실제 감정 사례를 가지고 그 사주의 구조 상태를 간단 명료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. 곤명입니다. 무오년, 기미월, 임오일, 임인시. 이 사주를 가지고 오늘 다룰 내용은 격국과 배우자 인연 두 가지를 쟁점으로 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임수일간인데 지지가 오미오인, 미월에 5년에 5날에 인시. 그러다 보니까 지지 구조가 뭐 삼합 화방과 인오술 삼합에 뭐 다 같은 화 삼합과 화방이 겹쳐진 그런 꼴이니까 그 화국이죠, 화국. 거기다가 연간과 월간에 토가, 무기토가 투간되어서 화생토의 지원을 받고 있죠. 그 임수는 한마디로 허투입니다. 건이, 무건, 전혀 건이 없다. 그 시간에 비견이 하나 있지만은 뭐 이런 걸 놓고 뭐 초보자들은 혹시 임수는 큰 물이니까 또 큰 물이 하나 더 있으니까 뭐 건이 없다고 해도 이 자체가 또 신약에 해당되면서 존재하지 않느냐, 뭐 신약격이 아니냐 이렇게 보는데 뭐 절대 그런 것들은, 그런 추정은 뭐 어림도 없는 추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대세가 완전히 화토로 기울였다. 그래서 임수 입장에서 보면 재관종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항상 늘 말씀드리지만 물론 종격도 깨끗한 종격, 흔히 말해서 진종, 뭐 이렇게 진종은 드물죠. 그러나 가종도 종이니까 어찌됐든 대세는 인간사나 만물의 이치나 대세를 거스를 수 있는 그런 진리는 없습니다. 그래서 종격, 대세를 따라가는 종세격, 종격은 항상 종한오행에 해당되는 운이 오는 게 가장 이상적이고, 그렇지 않으면 종한오행을 보조하는 운이나 종한오행을 설기하는 그런 그렇게 상생으로 연결되는 그런 것들은 용납이 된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종한오행을 극하거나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가장 좀 불리한 운입니다.
그래서 격은 볼 것도 없이 그냥 종격, 화토격. 그래서 운에서 화토운이 와야 발복을 하는 겁니다. 주인공은 원래 교직에 있습니다. 임용고시 패스해서 교직에 있는데 일찍부터 무오정사 병진, 일찍부터 초년 무오정사 화토운이 왔죠. 그러니 뭔가 사업 성취도 꼭 공부를 안 했어도 다른 일을 했어도 뭐 운동을 했거나 다른 일을 했어도 운이 그 원명에 부합하는 운이 초년에 와줬다는 것이, 그것이 이제 우리가 긍정적인 그런 의미가 있죠. 그래서 적어도 병진까지는 이제 뭐 화토운에 부합하는 운이 온다. 뭐 혹자들이 뭐 진토는 섭토지 않나 하지만은도 뭐 자수가 온다든가 해버리면 조금 이제 사주에 분란을 일으킬 소지가 있지만은도 진토는 이 강한 어떤 화토의 기운에 들어와서 뭐 그렇게 분란을 일으킬 여지는 없습니다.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, 그래서 어찌됐든 종격에 걸맞는 운이 학창시절, 어린 시절, 학창시절, 공부할 시절에 쭉 들어왔기 때문에 무난히 어떤 자기가 가고자 하는 그런 어떤 방향으로 흘러갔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것이 무엇이냐? 재관으로 가면 뭐 재를 쫓아가는 경영경제, 뭐 세무회계를 가서도 할 말이 없고, 그 다음에 관을 쫓아가면은 뭐 군경검을 가든 공직을 가든 관료로 진출하는 것도 뭐 마땅하나 본인은 선택사항에 따라서 교직으로 갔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종재관이니까 재관이 본인한테는 이제 길신이죠. 종속된 운명이니까. 그러면 관도 괜찮은 관복도 있으니까 배우자복도 괜찮지 않습니까? 사주 논리적으로는 맞습니다. 뭐 배우자복도 괜찮죠. 종재, 종관, 종재관격이니까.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제 운에서 어떤 작용력을 일으키는 것도 이제 유심히 봐야죠. 이 주인공이 몇 개까지 결혼을 뭐 안 했습니다. 이유가 뭔지 살펴봤더니 이 34세 이전까지는 본명에 원명에 부합하는 운이 와서 그냥 그때 결혼을 했으면은 뭐 어찌됐든 뭐 그냥 괜찮았을 텐데 시기를 좀 놓치다 보니까 이제 을묘 갑인대운이 오죠. 44세까지 을묘대운, 54세까지 갑인대운.
그러니 이 을묘갑인은 말 그대로 임수 입장에서는 식재죠. 관이 가장 상위에 어서 어떤 역할을 하는데 관을 극하는 식상운이 왔으니 올바른 관을 선택하기가 난감해져 버렸죠. 그래서 뭐 자기의 보는 눈은 있고 뭐 어떤 나름대로 기대는 큰데 운은 완전히 아래 위가 다 상관식신, 을묘운, 갑인운 이런 대운을 20년간 맞이했으니 난감하게 돼버렸죠. 그래서 결혼이 여의치 않아서 자기 기대에 부합하는 그런 인연을 만날 수 없어서 그냥 유야무야 미루어지는 바람에 이렇게 뭐 50이 다 돼 가도록 이제 무오생이니까 40대 후반이죠. 그렇게 흘러왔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냥 우리가 사주의 신약이라서 관이 기신이라서 결혼이 안 됐다 이런 식으로 보면 안 됩니다. 그럼 분명히 재관격, 종격이라서. 그런데 34세 이후로 을묘, 10년간 을묘운, 44세 이후로 10년간 뭐 갑인운, 정확하게 얘기하면 35세부터 44세, 45세부터 54세까지 4대운이니까 그렇게 20년간이나 관을 방해하는 뭔가 그런 운이 왔기 때문에 막 이렇게 흘러왔다. 인연을 올바로 설정하지 못했다. 이렇게 해석하는 게 맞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격과 또 배우자 운에 대해서 이 사주를 가지고 한번 간단하게 말씀드려 봤습니다.